FC 서울과 수원 삼성의 추락이 이어지고 있다. 서울은 3경기 연속 무승을 강등권 탈출에 실패했고 수원은 무려 6경기 연속 무승이다. 박진섭 감독이 이끄는 서울은 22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하나원 QK리그 1 2021 26라운드에서 포항 스틸러스와 2-1로 비겼다. 출발은 좋았다. 전반 30분 나상 5위 선제골 이후 팔라시 5세의 퇴장으로 숫자 5위까지 점하며 서울이 유리한 고지에 올랐다. 전반 막판 크베시치에게 동점골을 허용했지만 후반 7분 가브리엘의 골로 다시 리드를 잡으며 서울이 연패 탈출을 눈앞에 두는 듯 보였다. 그러나 서울은 후반 33분 프리킥 이후 문전 혼전 상황에서 강상우에게 뼈아픈 동점골을 허용하며 아쉬움을 삼켰다. 후반 추가시간은 극적인 반전의 기회가 서울에 찾아왔다. VAR를 거쳐 권한규의 파울로 페널티킥을 얻어낸 것. 후반 추가시간이 거의 흐른 시점이었다. 그러나 승리의 여신은 끝내 서울의 미소를 짓지 않았다. 팔로 세비치의 PK가 강현무 골키퍼의 선방에 막혔다. 결국 서울은 포항과 2대2 무승부에 만족해야 했다. 수적 우위에도 승점 1점 획득에 그친 서울은 승점 25점으로 11위로 한계단 오르는데 만족해야 했다. 최하위 광주FC와 승점과 다득점이 같지만, 득실차에서 서울이 광주보다 앞서 가까스로 탈골지에 성공했다. 반면, 퇴장 변수와 경기 막판 PK 위기에도 끝내 승점 1점을 챙긴 포항은 승점 35점으로 3위로 올라섰다. 이어 열린 경기에선 수원이 울산 현대 원정길에서 1대 3으로 완패를 당하며 최근 리그 2연패에 포함 6경기 연속 무승의 늪에 빠졌다. 수원은 전반 14분 김민우의 선제골로 기산을 제압했지만 전반 38분 이청용의 환상적인 중거리 슈팅에 무너지며 동점골을 실점했다. 이어 후반 37분 이청용에게 역전골까지 허용한 수원은 추가 시간 이동진에게 쐐기골까지 얻어맞고 무릎을 꿇었다. 울산 원정에서 승점을 사지 못한 수원은 승점 34점으로 5위에 머물렀다. 반면 선두 울산은 승점 48점을 기록. 2위 전북 현대와 격차를 5점으로 벌렸다.